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네, 이곳은
Hello, 러비티!
네, 이곳은 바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곳이죠.
네.
자, 그럼 바로 질문 주세요.
주세요.
네. 정모의 한때 꿈은 승무원이었잖아요.
네.
그랬어요?
네.
진짜 처음 알았네요. 다른 멤버들은 최초의 장래희망이 뭐였나요?
오.
보통 다 최초의 장래희망 하면 약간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뭐 대통령, 유엔 사무총장.
과학자,
저는 식물학자였어요.
저 진짜 신기한 거였어요.
뭐요?
마법사잖아요.
맞아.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지? 아, 말했었구나. 전 마법사였어요. 이게 마술사가 아니에요.
진짜
마술사가 아니에요. 마술사 아니고 저는 어렸을 때 마법이 있다고 믿었었어요.
느꼈어요?
해리포터를 굉장히 좋아했었고 그리고 그 제가 그때 한참 게임을 했었는데 마법사 직업이 있었어요.
네.
강했나요?
네, 저는 무조건 그래서 아, 마법사 해야겠다.
귀엽네.
근데 지금 전사가 돼버렸네요.
<laughs> 네, 전사가 됐습니다.
탱커.
탱커가 돼버렸죠.
든든한 전사가 되었습니다.
전사가 되었어요. 오, 최초의 꿈.
맞습니다.
저는 최초의 꿈 탐험가였어요.
네.
오, 잘 어울려.
저는 그때 되게 용 이런 걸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이 세계 어딘가에 용의 알이 있을 거다.
<laughs> 너도 나랑 비슷하네.
용을 꼭 찾아야겠다 해서 탐험가였어요.
둘이 같이 여행 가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같이.
야, 마법으로 날라다니면서 용 찾아다니면 되겠네요.
그렇죠. Dragon.
저는 고고학자였습니다, 원래.
앞으로만 가서 go.
go
전진학자.
됐네. 이렇네.
네. 저는 공룡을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공룡?
네, 고고학자가 꿈이었었어요.
공룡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 뭐예요?
저는 파키케팔로사우루스를 제일 좋아합니다.
이거 아무거나 말한 거지.
진짜 있어요.
아무거나 말하고 있어.
실제로 있는 공룡이죠.
진짜 있어요.
실제로 있습니다.
머리 없는
박치기 공룡.
박치기 공룡.
그렇게 말해야지.
세림이 형은 제일 좋아하는 공룡이 뭐예요? 트리케라톱스랑 티라노사우루스 빼고.
브라키오사우루스.
나 브라키로사우루스.
브라키로?
브라키로?
브라키로사우루스.
뭔지 몰라.
그 공룡 멋있죠.
기린 같은 애 있잖아요. 기린 같은 애.
아파트? 그
벨로시랩터.
목긴 애.
앨런 형은요?
벨로시랩터.
네?
벨로시랩터.
네, 마법사인데.
아, 한국어 이름 몰라가지고. 아무튼 굉장히 빠른 그런 공룡입니다.
그 주라식 월드에 나오는
여러 명 다니는 여러 마리.
벨로키랩터.
랩터.
랩터.
알아.
저는 래퍼니까.
오! 라이트.
그럼 앨런 형 최초의 장래희망은 랩터가 되는 거였어요?
뭐였어요? 앨런 형 뭐였어요?
저는 사실 없었어요. 저 어렸을 때부터
황제 펭귄.
어렸을 때부터 계속 막 아버님이 이렇게 계속 물어보시는데 그 항상 같은 답이었어요.
먹방 유튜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귀여워.
난 얘.
몰라.
몰라가지고
몰라.
몰라.
몰라요. 그래서 몰라요. 없어요.
네, 넘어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알기로 우리가 유니버스에서 오피스 직업을 컨셉으로 화보를 찍는다고 하거든요.
오.
오.
이런 장래 희망을 주제로 찍어도 좋을 것 같아요.
괜찮네요.
제 생각엔 러비티가 원하는 모습 있잖아요.
네.
크래비티가 오피스 직업 중에서도 어떤 컨셉을 해봤으면 좋겠는지 그런 걸 직접 물어보면 어떨까요?
오, 좋다.
그렇죠. 우리에겐 품에가 있잖아요. 제가 보내봤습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와우.
읽어주세요.
아, 네. 일단은 대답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네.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의사,
의사.
의사요? 의사?
의사.
의사.
의사, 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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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사 어떨 것 같아요?
의사 뭐 의사 뭔가 정모가 잘 어울리는데.
오, 정모 좀 잘 어울려. 태영이도 좀 잘 어울려.
앨런이 형. 동물 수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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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꿈 수의사였어요. 수의사.
펭귄 정모.
꿈이 되게 많았구나.
그러니까 탐험가 아니었어?
꿈 많이 꿨지. 꿈 많이 꿨지.
난 살짝 안 어울리는 사람 주고 싶어.
누구?
어. 너와
형준이 형.
<laughs>
단어가 기억이 안 나. 말해야 돼.
Thank you.
세림이 형도 의사 진짜 안 어울려.
나는 막 그런 섬세한 손으로 그런 힘 조절도 못하고.
네. 세림이 형은 약간 그런 것보다 약간 chiropractic 잘 어울리고.
메스.
오.
아.
어.
죄송합니다.
오케이, 일단 다음 승무원.
오.
승무원은 뭐 정모.
승모죠. 아니 승모. 그러니까 승무원 정모 해서 승모.
승모.
네.
아이, 승모.
그렇죠. 그리고 다음 판사, 검사, 변호사.
와.
검사 검사.
예, 이런 거 약간
원진이.
원진이.
오, 진짜요?
우빈이도 있다. 우빈이.
의외네.
우빈이.
판사?
판사.
그 판사.
판사 인정.
지금 판사 같아.
안 돼, 안 바꿔줘. 돌아가.
원진이는 근데 변호사를 잘할 것 같아.
변호사.
맞아.
근데 원진이가 만약에 검사한다? 그러면은 진짜 승률이 굉장히 낮을 것 같아요.
왜요?
아니 그게 아니라 원진이가 약간 사람을 약간 뭔가 어떻게 그런 게 있잖아요.
공감.
약간 공감 능력이 너무 좋아서 검사니까 이제 이 범인의 잘못을 막 파헤치다가도 범인이 약간 억울하다는 식으로 표현하면 검사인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맞아.
나 살짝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나 진짜 만약에 죄질이 진짜 심각하다 그러면 난 절대 그런 거 없지.
진짜?
그치. 살짝 아니다. 오케이, 고.
다음 경찰.
경찰 미니 잘 어울려.
오.
태형이 살짝 잘 어울리기도 한데.
태형이도 좀 잘 어울려.
진짜요?
오.
정의롭긴 하지.
아니면 성민이 어때요? 성민이? 성민이 약간 음주 측정한 거 그런 거 진짜 칼같이 할 것 같아.
아니요,
푸세요.
안에 보세요.
쭉 보세요.
<laughs> 대박. 괜찮네. 다음 파일럿.
파일럿.
앨런이.
파일럿.
공군 나 공군 가고 싶었어요.
진짜 꿈이 많았네요.
파일럿 하면 나죠.
파일럿.
그래요?
네.
네.
이미 조종 능력, 조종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있어?
W 한번 조정했어요. W
Transformation.
뭔 소리 하나 했네.
원진이 로봇이었잖아요.
로봇이었어요.
로봇이었어.
뭐야?
W.
또 저 성우했던 거.
한번 해주세요. 그때.
해주세요.
또
똑같이 해야 돼요.
해주세요.
또 W transformation.
달라.
지금 목소리가 아니니까.
그때랑.
걸걸한데.
지금 이게 아니니까
나이 좀 먹었네.
오케이, 다음 해군.
오.
나 해군 해보고 싶어.
이제 너 해군 한다 해서 이제 해병대 매니저님 나와가지고 또 한 시간 동안 연설 들어야
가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큰일 났네요.
일단 원진이 형 하면 안 될 것 같아. 원진이 형 배멀미 엄청 심하잖아.
맞아.
아, 나도 있어.
아, 진짜요?
나 태영이.
너 심해공포증 있어.
태영이 심해공포증 있어.
그러네.
오, 나 진짜 바다에 빠지면 나 그냥 트라우마 걸릴 수도.
이겨내는 거지.
안 빠지려고 열심히 싸우지 않을까?
안 빠지지 않을까?
살기 위해 수영한다.
해군인데.
해군인데.
오케이, 다음 건축 설계사.
오. 이거 우빈 형이 하죠.
아예 형준이.
오.
이거 성민이 잘 어울리는데.
맞아,
관심 있다 했어.
성민이.
아, 저 꼼꼼해야 되네.
꼼꼼해야지.
성민이, 형준이.
맞아, 건축 설계사 그 막 그려야 되잖아, 시안 같은 거.
맞아요.
직접, 그리는 거.
그림 잘 그려야 돼. 앨런이 형.
성민이랑 형준이 잘할 것 같아요.
앨런이 형도 잘할 것 같아요.
아니, 성민이는 그 건물도 자기 글씨체처럼 그릴 것 같아요. 그 뭔지 알지? 약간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건축 설계사, 아니 건축 설계사래. 의상 디자이너.
오, 이 세림이 형 해라.
이건 형이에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그걸 잘 못하잖아요.
그림?
네, 그림을 그리거나 뭘 꾸미는 걸 잘 못해가지고 의상 디자이너는.
아, 근데 이게 지금 직업이 9개가 딱 있네.
뭐야, 그럼 진짜 이걸로 하는 거야?
설마.
아, 그러면 여러분의 의견, 아주 다양한 의견 아주 잘 알았습니다.
답변이 진짜 많이 왔는데 이 중에서 잘 고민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크래비티가 어떤 모습으로 변신할지 화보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그리고 다음 헬로 러비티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이만
빠잉. 다음에 봐요.